진짜 힘들어 보인다.
장사를. 아, 왜 이러세요, 진짜.
딱 하는 게
인터뷰 하지 마.
<laughs> 약간
파이팅을 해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감사합니다. 오, 비주얼 완전 다르네.
사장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? 간이 싱겁다.
요새 짜게 안 먹지 않아요?
고수가 킥처럼 맛있어요.
제가 아마 제일 먼저 신청을 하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때요?
아, 요겁니다.
맛있죠? 사실 저희 힐하우스의 핵심은 우리 엄마 바베큐 소스입니다. 우리 엄마 바베큐 시그니처 소스.
뭐 하세요 오늘?
바베큐 소스 하려고요. 제가 직접 만들고 있어요.
아, 처음부터 개발한 소스로 이제 판매를 하신 거예요?
맨 처음에 장사를 할 적에 이 소스로 계속 했어요. 손님들이 일단은 맛없다는 얘기는 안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계속 이거를 사용하고 있고 우리나라 입맛에 맞나 봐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.
아버지는 밖에서 재밌게 일하시던데.
아, 그래요?
근데 워낙 뚝딱뚝딱 하셔갖고 진짜 빠르시거든요. 말동무를 할 틈이 없어. 해줘야지 하고 들어오면은 이미 끝나 있어요.
손 비었잖아, 나 저분들.
나도 비웠어.
제가 듣기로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쭉 먹어왔다고.
제가 실은 쟤네들이 유치원 다닐 때부터 김밥을 싸주려면 옆구리가 터져가지고 김밥을 못 쌌어요. 그래서 주먹밥을 싸주기 시작했어요.
추억의 음식이네요.
옛날부터 애들한테 해줬던 거니까 남들은 김밥 싸는 게 제일 쉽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거 하는 게 제일 쉬워요.
우리 힐하우스 맘이 아란친인데 그래서 저희 어머니 성함이 홍미자 란자님이신데 미란친이. 맛있어.
옛날 생각도 나고 막 그러시지 않나요?
옛날 생각 나죠, 사실.
재훈님 안 드셔보셔도 돼요?
형.
맛있어.
지금 뭐 하시고 계셨죠?
재정 정리하고 있었습니다.
제일 중요한 역할 해요. 제일 중요한.
너무 맛있어.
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아란치니인데요. 간장이나 바베큐 소스 곁들여 드셔도 좋거든요.
안녕하세요. 아란치니 먹은 거 어땠어요?
Very good. 죄송해요.
아, 왜
부끄럽네요.
어때요?
좋대잖아요. <laughs> 귀여워, 너무 귀여운데? 지금 시식 몇 번 했죠, 저?
한
혼자 많이 드셨네요.
아, 근데 이렇게 컨텐츠 찍을 때는 그 콘텐츠 할 때는 안 힘들게 느껴졌거든. 근데 먹는 것도 힘들어. 매니저님, 이게 플라스틱인가요? 또띠아가? 제가 <laughs> 아니 거의 그 뭐냐 기와집 흙 있죠?
나초.
그 질감입니다. 개맛있다. 야! 왜 그러지?
따가워.
삼겹살 때문에 그렇다. 윤주 한 입만 먹어봐. 아, 제발 나 방송 좀 살려줘. 나 이거 유튜브. 근데 진짜 맛있지?
응.
이거?
맛 다르지? 왜 다르지?
응.
제가 그 음식을 전공이 아니잖아요. 먹었을 때 그 첫 느낌이 얼마나 내가 임팩트 있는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삼겹타코가 처음 먹었을 때 임팩트가 없었어. 다 느낌이 없었어. 딱 다 왔잖아요 지금. 근데 지금 오늘 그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밸런스가 나도 모르게 된 것 같아요. 그 소스를 조금만 더 뿌려도 그 맛이 안 나거든요. 음식이란 게 항상 이런 밸런스. 그래서 지금 그런 걸 좀 많이 연구해야죠. 케이터링 grill to your plate. 저는 그 부탁을 드린 적은 없긴 하거든요. 설명해 주세요. 왜 만들었는지.
이제 우리가 케이터링 하려고 그러는 거죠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오셨어요.
네.
성함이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이승주라고 합니다. 가세요. 타코 음식을 위해 멕시코 음악을 틀었습니다. 떨려. 야, 뭐 드럼치기 전 같냐?
저 레시피 우리 카톡에도 있어.
레시피 여기 있어. 긴장돼요. 맛있어야 될 텐데. 식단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첫 번째로 pulled pork 타코를 처음으로 준비해드리고, 두 번째는 이제 삼겹 타코예요. 세 번째는 아란치니입니다. 첫 번째 타코는 조금 전통스럽게 조금 준비해드리고, 두 번째는 좀 약간 퓨전으로 양이 부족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계속 준비해드릴 거예요. 진행하겠습니다.
매니저님이 만든 살사.
아니, 팍팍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쏘리. 다 레시피를 제가 여기 다 적어놨잖아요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아, 네. 열받았어요?
아니요, 카메라 때문에 안 열받았어요. 없었어요. <laughs> 열받았어요. 그 마음이 딱 무너지는 그 느낌 알아요? 준비했는데 그 말 한마디가 그런 감정이
그거를 극복하고 이겨내야지.
아, 잠깐만요.
맛있게 드세요.
오, 맛있겠다.
비주얼만 봤을 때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?
고급스러운데요, 되게?
이렇게 입맛에 좀 맞으신가요?
조금만 생각해 볼게요. 그럴듯한 말을 하고 싶어서.
아, 그래요?
<laughs>
오, 비주얼 완전 다르네.
혹시 삼겹타코 맛 한번 보셨나요?
네. 달콤하면서도 매콤하면서도 자극적인 맛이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 이거 바비큐보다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.
아는 삼겹살 맛이랑 타코랑 섞이면서 기름이 더 지고 pulled pork는 조금 그 퍽퍽함이 있잖아요.
네, 그쵸, 그쵸.
그거보단 삼겹살이 더 부드럽고 맛이 좋았던 것 같아요.
타코를 사랑하시는 한 분으로서 <laughs> 지금 식사 만족도는 괜찮게 지금 가고 있을까요?
네, 아 조금 양이 부족해서 약간 게걸스럽게 먹어야 되는데
매콤한 소스가 네, 그게 더 좋아서 야채 많이 들어있는 거랑 이게 고수가 좀 킥처럼 맛있어요.
빨간 소스.
최근에 먹은 고수 중에 제일 맛있는.
<laughs> 그러니까.
방금 아란치니 나왔는데.
네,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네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는데요?
네, 겉바속촉이 아주 제대로 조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. 결론은 아주 맛있습니다.
돈가스 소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돈가스 소스?
네.
그러면
돈가스 소스요.
오! 네. 오! 사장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?
간 딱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한 번 감사드리고요. 편하게 계시다가 가시면 되세요.
저는 삼겹이 맛있었어요. 그리고 힐하우스 원체 고기가 맛있는데 잘 어울리는 특별한 타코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
저는 pulled. 일단은 맛이 감칠맛이 돌고 땡기는 맛이에요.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서 저는
네, 저도 pulled. 토마토랑 양파가 너무 잘 어우러져서 너무 상큼하더라고요. 진짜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
저는 삼겹. 약간 그 육즙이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.
10점 만점에 7.5점에서 8점?
힐하우스가 음식마다 음식마다 분위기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해서 그거까지 다 포함하면 10점이지 않았나 <laughs> 라고 생각합니다.
맞아. 요.
저희는 바베큐도 먹으러 자주 왔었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베큐보다 훨씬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족들이 좀 많이 올 것 같고 저도 어른들한테 많이 좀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
힐하우스 시식단을 제가 모집했었는데요. 이렇게 다 준비를 했었어요. 용지를 pulled pork 타코, 삼겹 타코, 아란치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한번 피드백을 좀 저희 가족과 보도록 해볼게요.
네.
자, 대망의 pulled pork 타코예요. 우리가 밸런스 좋다라고 생각했던 부분.
야채랑 고기랑 소스가 너무 잘 어우러져요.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.
아니 이거 왜 아니래요? 최고입니다.
최고. 아, 네.
네, 네, 최고입니다.
한 줄 빼먹었네. 아, 최고입니다.
오케이.
듣고 싶으셨던 거 아니에요?
왜 듣고 싶어요? 좋아요. 전체적으로 평이 pulled pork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잘 어울리고, 그리고 pulled pork가 제일 여운이 남는데요. 근데 고수는 옵션으로 가도 좋을 듯, 이 의견이 좀 있어요.
그렇네요. 고기가 썰어져서 한 입 베어 먹을 수 있게. 이거 저랑 같은 의견이 있네요. 6,100원. 100원은 뭐죠? <laughs> 소스랑 무척 잘 어울립니다.
오케이.
힐하우스 바베큐 중에 삼겹 바베큐를 제일 좋아하는데 타코로 먹으니 색다르고 좋았어요. 남녀노소 좋아할 달달 타코로 개발되면 좋을 것 같아요.
나쁘지 않네 다 평은. 아, 오돌뼈 조심 써주.
이빨 나갈 뻔했어.
이빨 나간다니까 진짜.
죄송합니다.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 오돌뼈 정도는 괜찮지 않나? 왜냐면 삼겹살 그냥 먹으니까.
아니야,
오케이.
안 괜찮은 거야.
죄송합니다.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그래도 전반적으로 평이 좋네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어머니 야채가 덜 익었다고 좀 더 수분감이 근데 수분감은 저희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야채가 덜 익었대요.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다고 하고 간이 싱겁다.
요새 짜게 안 먹지 않아요?
속재료도 잘 느껴지고 좋았으나 느끼함 되직한 소스가 있었으면 좋겠다.
그럴싸하네요.
제일 심하네요. 하고 싶은 말, 맛 없어요. 더 고슬하고 간이 싱거워요. 고생하셨습니다, 감독님. 이렇게 피드백도 들어보고 긴장 많이 됐었거든요. 근데 많이 힐하우스를 아껴주시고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진실된 피드백도 보고, 물론 엄마는 지금 화났지만 물론 방송에서 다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욕을 좀 하셔갖고. 근데 너무 재밌었는데요. 너무 콘텐츠가 재밌었고, 그리고 타코는 곧 출시돼요. 타코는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피드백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란치니 빼고 다 좋은 것 같아요, 피드백은. 그래서 타코는 지금 그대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힐하우스 가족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은 분들에게 에너지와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